서울 소재 관광 MICE 기업인 여러분, 업무에서 필요한 전문 지식 어디에 물어볼지 고민이셨나요? 서울 관광 MICE 기업 지원센터가 여러분의 든든한 무료 고민 상담소가 되어드립니다. 서울 관광 MICE 기업 지원센터는 인사, 노무, 회계, 세무, 경영, 법무 분야의 전문가 자문을 횟수 제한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자문 후에는 심화 컨설팅을 통해 문제 진단과 실질적 해결을 위한 기업 맞춤 솔루션까지 제공됩니다. 업무 고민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일상 속 스트레스를 해소해줄 개인 심리 상담과 조직 심리 소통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대 법정 의무교육 무상 지원까지. 여러분의 고민, 비용, 스트레스를 제로로 만들어드리는 서울 관광 MICE 기업 지원센터. 서울 관광 MICE 기업의 성장에 늘 함께하겠습니다.